그러면 이제 오늘 수업의 이제 마지막 결론이 이렇게 내려져요. 부처님은 과거에는 깨달음이 완전하지 못해가지고 제사의 측면에서도 살생하지 않는 제사라는 정도로 밖에는 인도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했기 때문에 어쨌거나 해탈 열반으로 직접 이끄는 제사 방법을 설한다. 그 제사 방법이 무엇냐? 이제는 더 이상 신의 권능에 의지하는 그러한 제사 아니다. 행위, 내 스스로의 행위가 가지는 과와 보의 법칙성에 의해서 어떠한 행위를 가함으로써 어떠한 과와 보를 거둘 것이냐. 이 한 가지를 중심에 놓고 이제 커다란 이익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제사 방법은 불교적으로는 이렇다. 첫째, 계를 가진 출가자에게 보시할 것. 둘째, 사방승가를 위해 승언을 지을 것. 셋째, 깨끗한 믿음을 가진 마음으로 삼보에 귀의할 것. 넷째, 깨끗한 믿음을 지닌 마음으로 오계를 받아 지닐 것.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사문과경이 말하는 이 수행의 체계를 잘 이해해서 바르게 수행을 해서 사선과 사선에 이어지는 8가지 방향을 성취하는 것. 그 마지막에 누진통을 포함하니까 아라한 되는 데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이러한 총체적으로 불교적인 삶을 살아내는 요것이 불교적인 제사 방법이다. 결론 완전하죠? 예.
스님, 저기 짧게 질문 드릴게요.
네. 예. 아, 뭐 저는 괜찮아요. 이제 시간 제가 맞춰서 끝내느라고 하는 거고 이제 끝낸 거로 합시다.
마치신 다음에 제가.
아니 이제 뭐 그러면 요거 밑에 세 줄만 읽고 끝내고 질문 받기로 할게요. 가실 분 가시게. 결국 꾸타단타 경은 행위가 가지는 과와보의 법칙성이라는 삶의 현실에 대한 통찰 위에서 자기의 이익과 행복을 생겨나게 하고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한 것으로의 제사 방법으로, 자, 표현 요거죠. 불교적 신행, 불교적인 신앙 생활, 불교적 신행을 제시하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렇죠. 계를 지키는 비구의 출가자에게 보시하는 것부터 이러한 수행의 과정을 거쳐서 아라한을 성취하는 이 전체 과정이 불교적인 신행 방법이다. 요것이 불교적인 제사다. 예, 요걸로 오늘 결론 지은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중간에 좀 쉬지 못하고 와서 사실 저도 사실은 굉장히 좀 힘이 든 것 같은데 하여간 요거를 오늘 마무리를 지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욕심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쉬지 못하고 해서 미안하고요. 예, 허브님 말씀하셔요. 이제 가실 분 가시고요.
다음 주에는 하여간 저 마음의 메커니즘 직접 보겠습니다.
저도 하나의 질문이 있거든요.
먼저 질문하시고요.
예.
선생님, 그럼 저희 불교에는 이렇게 어떤 전지전능한 신은 아니지만 일종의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타협적인 어떤 그런 성향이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아, 네네.
예, 그런 거는 절대 부정하는 건가요?
아, 그 부분은 사실은 제가 정확하게 말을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신이라는 말이 불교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요. 하나는 잇사라라는 말이고 하나는 대화라는 말인데, 요 잇사라라는 말이 뭐냐 하면 이게 이제 그 권능을 가진 신. 그래서 우리가 그 업을 얘기하면서 그 신의 창조에 의해서 신의 뜻이 원인이 되는 요렇게 말할 때 그때 요 잇사라라는 말로 신을 표현해요. 그런데 부처님은 요런 권능을 가진 신, 표현하자면 창조주, 이런 신은 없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요 대화라는 존재는 사실은 신이라는 번역이 잘 안 어울려요. 요 대화는요, 욕계의 여섯 하늘, 색계, 무색계라고 하는 요 하늘 세상을 살아가는 하늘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는 대화를 천인이란 말로 번역을 해요. 요렇게 놓고 보면 이제 불교가 유신론입니까 무신론입니까 하면 다들 불교가 무신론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아니 무신론이라고 말을 하면서 불교에는 무슨 신이 그래 많어 이러잖아요. 근데 요거 사실은 대화가 하늘 사람이지 신이 아니야. 요거 알고 보면 불교가 이사라라고 하는 이 권능 가진 신이 없다라는 말에서 무신론이라는 입장을 명확히 하죠. 자, 그래서 사실은 이 대화라고 하는 신은 천인 요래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 천인이 뭐 일부나마 어떤 권능을 행사하는 이런 부분으로는 우리가 접근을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게 제가 딱 한 군데에서 좀 애매함을 보는 게, 어느 경이든가에서 보면 그 신에게 맞다, 저 합리적인 행위경이라고 해서요. 그 왜 우리가 저기 그 정당한 노력에 의해서 벌어가지고 이 정당하게 형성된 재물을 어떻게 쓰느냐, 어디에 사용하느냐 이럴 때 첫째로는 나를 보호하는, 이게요, 첫째로 돈을 벌어가지고 나를 보호하라는 거예요.
나를 보호하고 나를 행복하게 해라. 그래서 자린고비처럼 살지 말고 내가 정당한 노력으로 돈을 벌었으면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좋은 집에 살고 뭐 이런 거 부처님 그거 나쁘다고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 이전에 내가 정당한 노력으로 부자가 되었다. 어떤 인간 사회에서 경제적 능력을 갖췄다라는 것은 사실은 나의 삶을 보호하는데 현실적으로 그 이상 큰 게 있나요? 권력보다 큰 게 사실은 돈이라 하는데 이게 잘못 만들어진 돈 가지고 잘못된 방법으로 나를 보호하려니까 부작용이 생기는 거지. 사실은 정당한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재물이 있으면 이러한 경제력은 나를 보호하는데 아주 훌륭하잖아요. 분명히 정당하게 벌은 이 재물을 어디에 써야 됩니까? 첫째가 나를 보호하고 나를 행복하게 한다. 둘째가 부모, 자식, 뭐 친지, 또 뭐 일꾼들 뭐 이렇게 나오고 뭐 그렇게 몇 개가 나와요. 그러면서 그 중에 하나로 이제 신들에게 헌공한다라는 말이 나와요. 거기서 요 대화가 나오고, 아, 대화인지 뭔가 조금 다른 표현인데 하여간 그 내용이 그러니까 헌공이라고 해서 신들에게 헌공한다라는 표현이 나타나요. 제가 사실은 지금 그 한부부님 질문에 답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게 신에게 헌공을 한다라는 요거는 무언가 하여간 우리보다는 조금 우월하다라는 어떤 존재한테, 그게 천인이라고 봐야 되겠죠. 좀 우월한 어떤 존재에게 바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 목적 없이 바칠까? 우리가 사실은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보시한다라고 해도 당연히 보시해야 한다지만 공부한 입장에서는 이러한 보시의 행위를 통해서 나에게 공덕이 쌓인다라는, 공덕이 온다, 복이 된다라는 이거 모르고 무슨 보시?
무주상.
무주상 보시 이런 말이 있지만 사실은 뒤에 가면 아주 넓은 차원에서 비슷한 표현은 나와요. 뭐 나를 스스로를 마음을 장엄하기 위해서 보시한다 뭐 이런 표현이 나타나지만, 그러나 전체적으로 경전은 이러한 행위가 얼마나 공덕이 되는 행위인지 알고 보시해야 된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신에게 헌공을 한다라는 이거는 신을 위해서 이건 보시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 신한테 보시하는 것을 통해서 나에게 무언가 이익이 행복이 와야 되잖아. 이것도 약간 제사의 한 가지잖아요. 그렇다면 이 신들이 우리 삶에 아무런 관여를 하지 않는데 나에게 이익이 될까? 이런 부분. 물론 이제 우리가 언젠가 한번 우리 이제 해피설법에서 본 거지만 이 비인간의 침입이라고 하는 주제가 있어요. 그래서 뭐 사왕천에 있는 그 사왕천에 뭐 용, 건달바, 야차 뭐 이런 존재들이 이 사왕천에도 인간 세상에도 그 법 질서를 어기고 지멋대로 사는 깡패 뭐 이런 들이 있잖아요. 그 사왕천이 바로 인간 바로 위에 하늘이잖아요. 사왕천의 요 대화들 중에도 사왕천의 왕이 사천왕이잖아요. 이 사천왕이 그 정해놓은 어떤 질서, 이걸 어기고 제멋대로 살아가는 폭력적인 대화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경전에 보면 고 사왕천의 그런 못돼 먹은 대화들이 인간들한테 걸을 때 같이 걷고 설 때 같이 서고 앉을 때 같이 앉고 누울 때 같이 눕고, 요 얘기 뭐냐 하면 요거요. 우리가 그 귀신 들렸다 빙의되었다라고 하는 그거 표현하면 그거 아닐까요? 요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고요. 그럴 때에 그 디가니까야 32번 경일 거예요. 32번. 아따난 뭐 이렇게 이제 해간 경이 있는데 그 경은 내용이 뭐냐 하면 이 사왕천의 왕들, 사천왕들이 부처님한테 부처님, 이 사천왕의 이런 폭력적인 말 안 듣는 여러 대화들이 있는데 요 대화들이 이렇게 그 인간들의 삶에 쫓아가가지고 이런 빙의 들린 거와 같은 이렇게 같이 서고 뭐 요렇게 하는 짓거리를 합니다. 요 못된 대화가 부처님의 제자들에게 그런 짓거리를 하지 못하게 우리가 부처님의 제자들을 보호하고 싶습니다. 뭐 이러면서 그 주문을 하나 이렇게 이제 제시하는 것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그 비인간의 침입, 표현하자면 귀신 들리는 이런 일에 대응하는 방법이 그 32번 디가니까의 32번 경에 의해서 그 주문을 외워가지고 대응하는 방법이 하나. 이건 디가니까야의 32번 경이니까 경전이 비중이 큰 거죠. 우리가 그거 잘 주목하지 않아서 그렇지만 비인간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직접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 한 가지 방법이 있고, 비인간의 침입에 따지자면 그 귀신 노름에 대응하는 이걸로는 사실은 경전이 여러 곳에서 비인간의 침입이란 말을 해요. 그리고 뭐 말 나온 김에 비인간의 침입에 대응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 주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요.
자비심을 키우는 거야. 자라고 하는, 그러니까 맺다, 비라고 하는 무디다. 자라는 마음이 뭐예요? 다른 생명들이 기쁘기를 바라는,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이 행복해질까? 요런 마음이 자심이거든요. 내 마음속에 요런 자심, 자무량심을 키워가는 요거. 거기에 이어서 비심은 지금 아파하는 저 생명이 그 고통이 줄어들기를 바라는 마음이 비란 말이에요. 내 마음에 이 다른 생명의 고통이 줄어들기를 바라는 비심을 가득 채우는. 그래서 요게 자비가 그거잖아요. 요런 자비심을 내 안에 북돋는, 그러니까 자애관 수행 이런 게 다 그런 거지요. 바르게 우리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렇다는 거예요. 아들은 없고 딸만 많은 집에는요, 밤손님이 찾아오기가 쉬워요. 그런데 딸보다는 아들이 많은 집에는 밤손님이 찾아오기가 어려워요. 아니 이게 경전이 요 비유를 들어주면서 자비라는 요 대표적으로 자가 나오든가 그래. 하여간 자애의 마음, 자비심을 가득가득 내 안에 북돋우는 자애 수행을 하는 이런 사람들은 마치 집안에 아들이 가득 차 있는 이런 집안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밤손님이 비인간이 따지자면 귀신이, 그러니까 귀신이 없다라고 우리가 부정할 일이 아니라 이런 상황이 경전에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비인간이 침입해 오는 거를 자애관, 그러니까 자비 수행을 통해 가지고 내 마음이 그렇게 힘이 있어지면, 아니 지가 들어와 봐야 아들이 꽉 차 있는데 두들겨 맞고 가는 거죠. 또 다른 경전 하나는요, 이런 비유를 해요. 창이라는 게 날카로운 쇳덩어리잖아. 이 창을 내가 이 창을 뭐라 그래야 돼? 하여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쇳덩어리를 만들어 버리리라 라고 하면 요거 잘 안 돼요. 왜냐하면은 내 손보다 이 창이, 날카로운 창이 더 강해. 손이 다 망가지잖아요. 마치 자애의 마음을 키우지 못하고서 자애의 마음을 북돋우지 않은 상태에서 비인간의 침입으로부터 내가 보호받으리라 라고 하는 것은 날카로운 창끝을 내가 이렇게 뭉뚱그려서 쇳덩어리를 만들리라 라고 하는 것과 같다 라고 비유를 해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뭔가요? 자비심을 내 안에 북돋우면 날카로운 창도 사실은 내가 이보다 더 강력한 어떤 기계를 가지고 이거 뭐 어디 뭐 기계 같은 데 꾹 눌러버리면 뭐 간단하지요 뭐. 내가 내 안에 자비심을 가득가득 북돋워 채우면요, 비인간이 아무리 쳐들어오려고 해도 내가 힘이 센 거요. 귀신 노름이요. 비인간의 침입을 방어하는 아까 그 아따다 뭐 하여간 그 디가니카야 32번 경에 의해서 이렇게 이거는 사실은 타력 이렇게 말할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으로 살면서 대통령이 그래 국가의 질서도 좀 안정도 유지하지 못합니까? 따질 수 있듯이 사왕전의 대화들의 문제를 사왕전의 왕들이 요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쫓아가서 이 못된 놈들이 또 그 귀신으로 폭력을 행사하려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경찰처럼 쫓아가서 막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이거는 우리가 경찰 부르는 전화하듯이 이렇게 해주십시오라는 거지, 이게 그렇게 뭐 저기 기복적 이렇게 보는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고, 뭐 기복을 하려면 사천왕한테 하겠어요? 신중에 대화 중에 제일 낮은 사람인데? 그러나 자기 신하들이 그런 문제를 일으키니 부처님 제자에 대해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걸 어떻게 저희가 방치합니까? 저희가 쫓아가서 해결하겠습니다. 요렇게 말하는 거고, 요렇게 불러주면 우리가 갈게요. 전화해 주셔요. 뭐 요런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그러니까 뭐 내가 힘이 세면 밤스님이 오면 뭐해? 한번 해볼래? 이래 되는 거죠. 내가 내 힘을 키우는데 어떤 힘이냐? 자비심을 키운다 이거예요. 자비심을 키우면 어떠한 귀신이 찾아와도 걱정거리가 없는 거야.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요거 우리 카페에 뭐 설법해놓고 되어 있어요. 그랬더니 몇몇 분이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맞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자해 수행을 우리 누이에게 권했더니 실제로 우리 누이가 자해 수행을 통해서 이 빙의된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뭐 이런 사람, 이렇게 댓글을 달아준 경우가 우리 카페에 하나 있어요. 그리고 뭐 저하고 만난 다른 분은 그냥 자기의 일화 이렇게 말해주는데, 이거 우리가 뭐 무아인데 뭐 이러면서 귀신 얘기하면은 그건 불교 얘기 아니야 이렇게 보통 대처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경전은 분명히 비인간이 내 삶에 침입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 거기에 대한 대응 방법이 자비심을 키우는 것이다.
아, 요렇게, 아, 잠깐만. 그, 뭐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런 상태에, 그렇게 하여간 신들에 대한 헌공이란 표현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한 부부님이 말씀하신 그 불교 안에는 그럼 그렇게 어떤 뭐 권능이라고 표현하지만 우리 삶에 뭔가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신들이 없느냐라는 질문은 제가 답변을 못 하겠어요. 그러나 분명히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경전에는 그 경전이 알려주는 이러한 삼계의 하늘에는 뭐 관세음보살이나 지장보살이나 아미타 부처님이나 이렇게 지금 대승에서 섬기는 이러한 그 부처거나 보살이거나 이러한 존재가 그 니카야가 말하는 세상의 구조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아, 포함되지 않는다고요? 아, 네네네.
포함되지 않죠. 예, 그분들은 하여간 니카야가 말하는 이 우리의 삶의 영역, 욕계, 색계, 무색계라는 삶의 영역에는 나타나지 않아요. 그렇게 답변 드린 거로 하고, 그러니까 그 한 가지는 우리 더 공부하기로 하고요. 우선 법우님.
네. 장시간 열강해 주신 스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평상시에 갖고 있던 제 소견인데요. 우리 불교와는 조금 동떨어진 질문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예.
그 유교 사상의 제사 문화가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유교는 종교화되진 않았어도 일반 사회인들이 거의 불교 뭐 그 기독교를 제외하고 다른 신앙을 제외하면 거의 유교 사상으로 물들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그 제사 문화가요. 저는 참 존중하는 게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스님께 조언을 듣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뭐 조상들이 와서 음식을 먹고 또 뭐 부모가 와서 음식을 먹는 건 아니지만 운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운감으로 간다 이렇게 해서 제사자를 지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 문화를 참 존중하는 것이요. 내게 복을 주고 뭐 행복을 주고라기보다도 그 제사라는 타이틀 안에서 모든 친지와 형제들이 모여서 정담도 나누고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 문화적인 부분이나 그 제사에 대해서 참 명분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스님한테 조언 듣고 싶어서요.
아, 예.
예.
그 부분은 뭐 어찌 보면 불교 외적인 문제니까 우리가 크게 뭐 관심 둘 일은 아닐 수도 있고, 다만 중요한 거 한 가지는 그분들이 제사를 지내는 목적이 방금 말씀하시듯이 이 현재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족들이 그 어른들을 매개로 해서 하나의 가족임을 확인하고, 그래서 서로 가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뭐 우리 사회가 모두 불교 신자가 돼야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다양한 요소 중에 아주 순기능이라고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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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역할을 담당해주고 있으니까 그대로 참 훌륭한 기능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다만 그 부분을 사실이냐 아니냐 이런 측면에서 접근해야 한다라고 하면, 글쎄 그거는 뭐 일단은 불교적인 이 삶의 관찰로 보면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음식 먹으러 오는 일은 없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사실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설명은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굳이 우리가 뭐 그분들이 따지지 않는 일을 우리가 왜 당신들은 사실 아닌 것으로 제사를 지내느냐 뭐 이렇게 우리가 공격할 이유는 없고, 그분들의 그거를 우리가 그냥 존중해주면 되는 거죠.
제가 스스로 이제 존중하기 때문에 그 문화를, 예.
예, 아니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이렇게 제사 지내는 그 문화를 존중해 주는 거죠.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매개로 해서 우리의 가족됨을 확인하고 이 가족들이 훨씬 더 훌륭한 관계를 만들고 우리 사회에서 이 가족 단위가 그렇게 훌륭하게 형성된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순기능이고, 그러니까 저도 존중하고 법우님 그 말씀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조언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요. 법우님 뭐 저기 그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으면 다음 주 해도 되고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그러시죠. 법우님.
그러니까 테라와다 불교에서는 실은 지금 어떤 지금 대승불교처럼 어떤 그 제사라는 건 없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스님 참 이 제가업자들이 참 어려운 게요.
들어가셔요.
뭐냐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는 여태 대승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다 그 개념이 거기에 있다고요. 그런데 막상 이 테라와다 불교를 와서 공부하다 보면 그러니까 대승불교라는 그 자체가 말하자면 힌두즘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 사상 갖다가 받아서 쓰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다신불이라든지 뭐 이게 1100억 화신이 나타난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또 중국으로 와가지고 도가와 유가를 이렇게 결합하다 보니까 지금 계문화까지 이렇게 막 만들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지금 그렇게 알고 있다가 지금 사실은 테라와다 불교를 배우면 이건 그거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참 구분짓기가 힘들어요.
사실 이제 법우님,
보면 대승불교에도.
아니 그래 이제 법우님 이제 무슨 말씀인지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이거는 사실 아까 우리 공부 시작하면서도 그런 얘기가 좀 있었지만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법우님께 이미 몇 번 권해드린 말씀이지만 이러한 줄 알고 있었다라는 거하고 지금 아는 거하고 간에 차이가 있다 하면 법우님께서 둘 중에 어떤 것이 사실일까라고 판단해야 되고, 판단의 결과에 의해서 법우님께서 선택하는 거예요.
예.
어이, 들어가셔요.
법우님께서 선택을 해서 판단하고 선택해서 법우님께서 옳다라고 선택된 그 자리에 법우님이 서는 일이 중요해요. 법우님이 아무리 판단을 해도 법우님 스스로가 자리를 바꾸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 서가지고 아, 이 자리가 안 맞는 자리잖아 라고 불평불만을 해대봐야, 제 표현이 죄송하지만 법우님 삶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거라 법우님께서 판단을 하셨다면 경전은 이렇게 말해요.
예.
두 사람이 길을 떠나는데 두 사람이 그 삼배? 그 포, 뭐, 포, 하여간 삼, 그, 아니, 뭐야, 이제 삼배 옷, 하여간 천 있잖아요.
예.
하여간 이거를 이제 한 짐씩 메고 출발을 해요. 근데 가다 보니까 구리가 한 덩어리씩 떨어져 있는 거야. 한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이걸 메고 온 정성이 있는데 하고 더 비싼 구리로 바꾸질 않고 그냥 이 삼배 이거를 메고 가고, 한 사람은 우와 좋은 게 있다 하고 이걸 바꿔맸어요. 가다 보니까 은이 떨어져 있고 더 가다 보니까 금덩어리가 떨어져 있는 거야. 그래도 한 사람은 내가 이걸 여태까지 메고 온 공이 있지 어떻게 바꿔. 이래가지고 계속 삼배를 메고 가고, 한 사람은 금덩어리를 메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향에 돌아왔거든. 고향에 돌아오니까 이게 세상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한 사람은 떠날 때 그대로 삼배 메고 오니까 아무 쓸모가 없어. 그런데 한 사람은 딱 돌아오는데 뭐냐, 금덩어리 메고 왔잖아요. 이 사람은 고향 와가지고 이제 떵떵거리면서 부자로 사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요, 내가 아무리 오랜 세월 메고 온 거라 해도 판단이 정확하지 않을 때야 뭐 곤란하겠지만, 법우님께서 명확히 판단할 수 있다면 분명히 더 이익되는 어떤 내 삶에 이익과 행복을 주는 어떠한 것이 있다라고 알았다면 10년, 20년 아니라 60년, 70년을 메고 온 거라 해도 내려놓고 자리를 옮겨야 되는 거예요. 법우님께서 사실 이제 우리 법회에 오신 게 벌써 한 1년 다 되셨죠?
예.
뭐 그 사이에 보면은 뭐 몇 번 유사한 질문을 하셨고 저는 사실 유사하게 답변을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동일한 문답이 반복되는 것은 사실은 의미가 없어요. 이미 법우님께서 아실 만큼 아시거든. 근데 법우님이 그동안 메고 온 이것 때문에 내려놓지를 못하는 건데요.
예. 그렇죠.
이제 법우님, 지금 법우님 연세가 30, 40 아니잖아요. 법우님께서 사실 신중히 생각하시면 어떤 것이 옳다라고 다시 한번 신중히 판단해 보셔요. 그래서 옳다라고 판단되는 게 있으면 그 옳은 자리로 100% 올인해야 돼요. 지금 법우님 연세가 이쪽에 서가지고 저쪽을 바라보면서 저게 맞는 것 같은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법우님 판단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제가 뭐 저기 말씀드려서 죄송한데요.
예, 예.
<laughs> 자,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아침에.